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유압이야기. 오늘은 유압에서의 전기모터 이야기 제2탄 질문 네 번째, 4극 모타와 6극 모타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없다는 건 없고요. 4극은 1750rpm, 6극은 1150rpm 이렇게 그냥 대충 정의를 합니다. 물론 조금씩 차이는 있겠죠. 회사별로 아니면 모타별로. 자, 그러면 무슨 차이냐? 1750rpm으로 펌프를 돌릴 때와 1150rpm으로 펌프를 돌릴 때 펌프가 이 소음 차이가 많이 납니다. 생각보다 너무 많이 차이 나죠. 근데 단 거의 조건은 기아 펌프시 이제 요거 좀 있지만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지하 공장이나 이제 지하실에 이제 공장이 있는 거나 좁은 공간에서 작업을 한다 그러면 6극을 권장했어요. 그러면 대부분들 다 소음에 대해서는 만족을 하셨죠. 그럼 보시면 다 유압 유니트는 4극을 많이 사용하나요? 그죠? 다 4극에 다 만들어져 있던 건지 만든 건지. 왜냐? 제 생각입니다. 싸니까. 3마력 4극일 때 3마력 6극이 되면 등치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5마력 4피와 3마력 6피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다는 건 단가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러니까 그냥 평소에 쓰는 건 지장 없고 소음에 거의 뭐 어느 정도 차이가 안 난다. 이제 그러니까 그냥 4극을 쓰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까처럼 지하 공장이나 좁은 공간에서 뭐 기계가 많다든가 아니면 좀 소음에 민감하다든가 이런 분들에게는 6극을 권장하는 것입니다. 을지모다 단상모다를 보면 명판에 원심력 개폐기, 국내 최초 신뢰성 인증, 부품 사용, 그래갖고 신뢰성 인증, 뭘 신뢰성 인증이라고 썼다는데 이게 무슨 뜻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압에서 단상모터를 거의 을지를 쓰는 이유는 일단 아마추어 이 안에 이제 내부 케이스도 있지만 구조들이 간단하게 아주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뜯어서 개조를 해야 되는데 유압에 이제 붙일 수 있게 이렇게 다른 회사 거는 정말 좀 약간 복잡하고 곤란하고 그러는데 얘는 그냥 너무 간단해서 분해해서 가공해서 다시 조립하면 됩니다. 그리고 을지모터가 단상이 다른 거하고 조금 다른 회사하고 약간 일부 틀린 점 중에 하나가 이렇게 돼 있는 데도 있지만 없는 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단상모터를 돌려주기 위해서 둘 중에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기동 콘덴서, 처음에 이제 돌려주기 하는 콘덴서가 있고 하나는 운전 콘덴서라거든요. 그러니까 하다가 힘이 받치면 얘가 욱 이럴 때 얘가 이제 그 사이에 보충을 해주는 거죠. 유압에서 보면 accumulator에 대한 역할을 해주는 거죠. 힘을 보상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을지게 좀 약간 타회사보다 비싸더라고요. 다 이런 이유라 생각을 합니다. 명판에서 말한 원심력 개폐기, 이건 바로 이걸 뜻하거든요. 간단하게 생겼죠. 그런데 이제 이게 신뢰성이 인증한 거라는데, 어떻게 인증했는지 한번 대충 보겠습니다. 자, 여기 포인트가 여기 붙어 있거든요. 이게 이제 만약에 돌기 시작하면 얘놈이 떨어져 가지고 단락을 시켜주거든요. 자, 한번 실제로 보시면 붙었다 떨어질 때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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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 어이구, 깜짝이야. 자, 이제 여기서 안을 보면 이놈이 이제 이렇게 붙어 있죠. 그러다가 회전을 하면 원심력에서 이놈이 이제 떨어지게 되는 거죠. 떨어지면서 여기 있는 이 판하고 얘하고 이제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를 자세히 한번 보셔야 되는 게, 여기에 시커멓게 약간 돼 있죠. 이게 이제 자꾸 붙었다 떨어졌다 하면서 점점 스파크가 나면서 검해지다가 어느 날 이놈이 전기가 안 통하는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옛날에는 고운 빼빠로 이렇게 여기를 이제 갈아 갖고 썼거든요. 갈아서 썼는데, 지금 일반인들은 그 상태를 잘 모르겠지만 여기 지금 제 입장으로 이렇게 보면 아주 깨끗한 겁니다. 자, 이 모타를 보시면 이게 수리 들어온 건데 아주 오래된 거예요. 좀 오래됐어요. 어느 정도 오래됐는데 그동안 어느 정도 썼는지 모르겠지만, 이야, 이게 자주 고장나는 거였거든요, 옛날에는. 그래갖고 이제 이런 걸 교환해 주고 그랬는데, 을지거, 이 신뢰성 인증이라는 거, 그거 하나는 인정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은 약 10톤 전후 힘을 쓸 건데 몇 마력 모타를 사용해야 되나요? 이 질문이 가장 많이 받는 질문입니다. 다음 편에는 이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